디아쓰리가 왜, 예, 어서오세요.
형 안녕하세요. 뉴트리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디아쓰리가 왜 망했는지 님들한테 얘기를 해드릴게요. 솔직히 망한 게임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일단은 가장 큰 거는 첫 번째, 그 디아쓰리가 망한 이유는 디아투랑 디아쓰리가 너무 다른 게임이에요.
전역하고 잠 못 자서 디아 삼 사서 숙면했었죠.
너무 다른 게임이에요. 디아쓰리 누가 봐도 디아투의 후속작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 게임이 다른 게임이에요.
나랑 치킨 걸고 일 대일 붙어봅시다.
아예 다른 게임이에요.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 같은 경우는 디아쓰리를 샀던 사람들이 왜 샀어요? 디아쓰리에 대한 뭐 기대감? 뭐 새로운 게임을 하고 싶어서? 그런 사람도 있을 텐데 대부분 이유는 그거예요. 블리자드는 향수 게임이에요. 향수 게임. 그러니까 원래 하던 사람이 그러니까 추억 때문에 하는 건데 디아투에서 그 추억을 느, 그, 그러니까 엄청나게 게임을 재밌게 했던 사람들이 디아쓰리에서 느꼈, 그러니까 디아투에서 느꼈던 그 향수를 느끼기 위해서 디아쓰리를 했는데 정작 해보니까 완전 다른 게임이었던 거지.
시스템을 그냥 물갈이 했죠.
디아투에서
새로운 리액션 보여주세요.
어우, 덜리리님, 어,
오늘 인직이 오관왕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키키키키키은.
그래가지고 음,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그게 완전히 다른 게임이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와.
솔직히 디아쓰리 재밌다는 사람은
도계자.
그 아마 그 이펙트, 화려한 이펙트 때문에 재밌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디아투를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정말 재미없다고 느꼈어요.
와왕. 새로운 리액션 뭔데? 새로운 게 아닌 듯.
그리고 지금 현재 디아블로가 또 새로 나오는데
후원받아서 전기장판에서 온수장판으로 가즈아.
그 디아블로 뭐지? 그 이번에 나온 게 이모탈이라고 하죠. 그 왜 망했냐면은 단순히 모바일 게임이 나와서 망했던 게 아니에요.
점점점점점.
디아블로 망한 거는. 이번에 이모탈 나오는 거, 그것도 망한 이유가 있어요.
디아 삼은 일단 눈이 너무 피곤함.
일단 디아블로 이모탈 같은 경우는 그 디아블로 옛날에 그 그걸 개발을 하던 그 블리자드 주요 그 그런 개발진이
저도 디아 이 많이 했지만 디아 삼 하면서 너무 실망했어요.
다 나갔어요.
그럼 입멀어랍시다.
다 접었기 때문에 그게 안 된 거예요.
아, 이모탈.
두 번째는 이거는 저도 보이는 거예요.
눈물. 로스트 타카나해 키읔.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처럼 디아블로, 디아블로 투를 리마스터로 냈으면은 그 향수 때문에 하는 사람도 엄청 많을 거예요.
이모탈모.
근데 그 짓을 안 하고 모바일 냈죠. 모바일 내서 욕을 먹을 게 아니라 거기서 걔네들은 얘기를 했을 때 이렇게 얘기했어야 돼. 그 디아블로 리마스터를 만들면서 디아블로 모바일, 모바일도 같이 내겠다. 이 얘기를 했으면은 욕을 덜 먹었을 거야. 근데 이모탈이, 이모탈만 얘기했죠. 다른 그 얘기도 안 하고. 그래서 거기서 망언도 했었잖아요. 그 니네, 니네들 집에는 핸드폰이 없냐. 예. 그 제가 블리자드 그 주식이 반값으로 떨어졌다고 들었거든요.
너무 뻔한 중국 시장 공략.
그 성공하면 다행이겠지. 성공하면 다행인데 그거 실패하면은 어
포넘진.
그 아, 아타리라는 회사 아세요? 그 이티라는 게임 만들어가지고 망한 회사가 있는데,
저도 리마스터 나올 줄 알고 기대했는데 이번에 너무 블리자드, 리포너.
예, 그 게임 꼴 날 수도 있어요. 예. 아, 물론
이번 블리자드는 그냥 리마스터 안 만들었어도 만들고 있, 돌리자드.
그게 나도 보이는 거야.
알타리요.
예, 그 아타, 아타리라는 그 회사.
블리자드 쇼크 각인가요?
예, 그렇죠.
아타리, 우우우우.
각이죠. 예, 그거 꼴 날 거예요. 예. 나도 보이는 건데 경영진들이 너무 무능해요. 그리고 지금 저 어디야, 히오스는 의문사 당했죠. 예, 좆된 거는 하우 그, 그
지금 리마 확정이 워크 삼 밖에 없는 건가?
하스스톤도 좆됐어요. 예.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번 블리즈컨은 워 삼 리포지드 말곤 영향가 제로였음. 아타리, 롤코타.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겁니다. 아, 지금요 경영진들이 정신 차려서 디아블로 투 리마스터 같은 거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고객들을 잡아야 돼요. 그 고객들이 등을 돌리는 순간 블리자드는 끝이에요.
포블린 씨를 블리자드 임원으로 갑시다.
절대로 블리자드가 새로운 게임을 개발해서 새로운 고객을 끌어모으는 형식이 아니에요. 그 기존에 있던 고객들을 그 고객들이 떠나지 않게 만들어야 돼.
포블린 씨를 블리자드로 가자.
이제 다음 블리즈컨 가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아니, 돌리님 감사합니다.
블리자드나 네오프리나캄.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겁니다.
디아블로, 이모탈 포 카카오.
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키키키키키으. 포계자.
그거만, 아니 그, 그거만 하면 돼. 그러면은 충분히.
단골 장사하던 블리자드가 정신 놓고 이상한 장사함.
근데 배는 아플만해. 그 리니지
후원이 빵빵 터지고 있어요.
리니지 만든 회사에서 몇 조씩 벌어들이니까 배 아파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데, 블리자드는 애초에 원래 그런 형식으로 돈을 벌었던 회사가 아니잖아요.
소통할 거면 화면 좀 키우면 안돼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뭐지 블리자드 에프피에스 알피지 도 망했던데. 언론님도 어서오세요.
오버워치? 블리자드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아까 내가 말했던
데스티니. 블자는 닌텐도 보고 배우자.
그걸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게임을 개발할 생각이 아니라
얼굴이 떠다닌다 키키키으.
그 기존에 좋았던 그 컨텐츠들 좋았잖아요. 디아블로 투 그 안에 있는 거.
아니요 그거 말고 데스티니.
그러니까 디아블로 투를
안녕하세요, 로열님.
리마스터로 만드는데 여기서 그 기존의 액트 몇 몇 몇 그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디아블로부터 바알 잡는 스토리까지 넣어놓고
오버워치 스킨 때문에 육십 질른 거 후회합니다.
그 가, 다음 스토리도 추가로 넣는 거야. 그 확장팩처럼 그런 식으로. 괜찮잖아요.
와우만 잘 정비했어도 있는 돈으로 잘 살았는데.
그게 필요합니다, 블리자드한테. 예. 그리고 어, 모바일 만들어도 어디서 족같은 게임 만들면 안 되고. 자, 일단 영상은 끊을게요. 오케이.